내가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일적으로 부러움을 받을 수 있어. 부러움을 받는 시기에는 시기질투가 따른다. 동료나 주변 사람들로에 있어서에는 좀 약간 불화가 생길 수 있어요. 어떤 내가 계획에 없던 소비, 지출. 그러니까 왜냐면 뭔가 괜찮으니까 좋으니까 자꾸 내가 뭔가 사고 싶고 뭘 하고 싶거든. 그래서 생각지 않게 자꾸 돈을 쓰게 돼. 그러고 보니까 뭐야, 나 언제 이렇게 돈 다 썼어? 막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
어,
안녕하세요. 미소가 예쁜 혜민궁입니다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용띠분들이 이제 8, 9, 10월 달에 어떻게 될까?
그치. 이제 22년도도 벌써 절반을 넘어갔으니까 용띠분들, 이 용띠분들 뭐 3대라고 하지만 항상 제가 요번에 3재들은 그렇게 나쁜 거 없다라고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어요.
음,
근데 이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에는 워낙 관운이라고 하죠, 우리가.
음,
관운이 좋아요. 내가 어디에 이름을 올릴 수 있는 그런 운이 좋아요. 그래서 명예, 운이 되게 좋기 때문에 명예가 따르면 사실 재물도 같이 따라오기 마련이거든요. 그 전에 뭔가 계획하고 생각하시는 게 있다면 이 시기에 시작을 해라.
어, 음,
사업도 괜찮고 뭐 일적인 부분도 괜찮고 여러 가지 그런 부분들.
음, 네,
그래서 이 시기에 시작하시는 걸 좋겠다. 이제 나이별로 조금 말씀을 드리면 35살 무진생분들이죠. 이분들은 지금 아마 5, 6, 7월 달부터 뭔가 엉덩이가 들썩들썩 할 거야. 아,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이동해볼까 이직을 해볼까 장사를 해볼까 뭐 막 생각이 많을 거예요. 근데 이분들 8, 9, 10월 달에 괜찮아요. 괜찮은데 갑작스럽게 뭐든지 항상 얘기하자면 삼재 때는 모든 걸 느닷없이 하는 거는 항상 문제가 돼.
음,
그래서 갑작스럽게 이동 변동하는 거는 절대 안 돼요. 즉흥적으로, 감정적으로. 저 괜찮아. 안 돼.
혹, 음,
그치? 그래서 그것만 좀 피하시면 괜찮겠고, 이제는 내가 했잖아. 관운, 명예운이 좋다. 그래서 능력을 발휘되는 시기죠. 내가 인정을 받고 사람들한테 일적으로 부러움을 받을 수 있어. 근데 항상 얘기하잖아. 부러움을 받는 시기에는 시기 질투가 따른다. 그래서 동료나 주변 사람들로에 있어서에는 좀 약간 불화가 생길 수 있어요.
음,
내가 좀 고집이나 이 사람들하고 마찰을 일으키기 시작하면은 또 보지 말자 이렇게 되는 <laughs> 경우들이 있거든.
좀 세네요.
그치. 용띠들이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.
음,
그래서 대립을 피해야 돼요. 왜냐면 내가 하나 얘기하잖아. 내가 시기 질투를 받는 이유는 내가 잘나서다 라고 얘기를 했잖아요.
음,
왜냐면 내가 막 위로 올라가니까 사람들은 부러운 거지.
음,
그래서 이 감정 조절 잘해야 돼. 잘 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그래서 문서운도 좋고 뭔가 변화의 운도 좋아요. 그래서 이 시기에 뭔가 사업을 시작하시는 것도 좋고 이미 사업을 하고 있으신 분들이 또 뭐 하나 두 개 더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생길 거라고. 그런 시기도 좋은데 사람하고의 마찰이 생겨버리면 좋은 일이 당연히 운이 막히겠죠. 그래서 그 마찰, 대립 이런 걸만 좀 피하시면 다른 거는 다 괜찮아요.
음.
그 다음 47살 병진생 분들, 이분들도 대운들은 분들이죠.
또 횡재수까지.
맞아. <laughs> 이거 미리 얘기해줘. 그치? 응.
영상 보셔야죠. 어떤 횡재수인지는 말씀 안 해주셨잖아요.
맞아, 맞아. 그치? 어떤 횡재수인지는 그 영상에서. <laughs> 그래서 이 병진생들은 재물의 운도 좋고, 횡재수도 8, 9, 10월 달에 분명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투자했던 것들이 뭐 결실이 나는, 그리고 또 직장에서는 또 승진을 할 수 있는 운도 들어있고, 명예운이 좋다고 했잖아. 그래서 또 사업에서는 매출도 좋아지고 그런 금전의 운도 좋아지고. 그런데 또 이 병진생들의 하나 단점이 또 있어. 이분들은 오지랖병이 좀 있어요. <laughs> 그래서 오지랖병이 뭐냐면 막 도와주고 싶은 거야.
음,
얘기해주고 싶고 해주고 싶고. 근데 이게 또 너무 지나치니까 다른 사람한테 너무 이제 부담스러운 거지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부담스럽고 본인은 너무 다른 사람들 도와주려고 하니까 스스로 너무 근심 걱정되고 막 힘들어. 근데 서로가 불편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부딪힘이 되고 이것 때문에 잘못했다가 망신수가 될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다른 사람한테 이런 그 관심 이런 것보다는 나한테 그런 에너지를 좀 쏟으시는 시기로 좀 쓰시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그다음에 59세 갑진생 이분들 뭐 아홉수 삼재 뭐 겹쳤다 막 이렇게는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좋다 좋다 얘기를 해도 조심할 건 분명히 있습니다. 그래서 이 8, 9, 10월 달엔 조금 조심할 것들이 좀 있어요. 사고수도 좀 많이 들어오는 시기고요. 뭔가 재물의 온기는 좋아. 돈으로 들어오는 건 괜찮은데 어떤 내가 계획에 없던 소비, 지출. 그러니까 왜냐면 뭔가 괜찮으니까 좋으니까 자꾸 내가 뭔가 사고 싶고 뭘 하고 싶거든.
음, 음,
그래서 생각지 않게 자꾸 돈을 쓰게 돼. 그러고 보니까 뭐야, 나 언제 이렇게 돈 다 썼어? 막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.
어,
그래서 약간 계획적으로 소비하시고 지출을 하셔야 돼요.
그리고 요 시기에 갑진생들은 사람 조심하셔야 돼요. 내가 이게 돈이 들어오지만 이 시기에 돈이 많이 나갈 수 있는 시기라는 거야. 내가 쓰던지 아니면 사람으로 인해서 사기, 배반, 손재수가 들어있다는 거죠.
음.
그래서 많이 들어왔지만 잘못했다면 또 다 후두둑 나갈 수 있으니 그런 부분들을 조금 조심을 하시면 돈이 많이 들어오니까 관리만 잘하면 나쁘지 않다.
음.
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그다음에 71세 임진생 분들, 이분들은 뭐 연세 있으시다고 해도 문서의 운기가 되게 좋으니까 자꾸 뭘 하고 싶지.
음.
항상 얘기하지만 무리한 문서를 잡으시면 안 돼요. 지금 시기는 문서를 잡는 시기는 아니다.
음.
그래서 지금 원래 있던 문서의 운이 좋은 것 뿐이지 새로 잡는 문서는 아니라는 거. 그래서 투자는 안 되신다는 거 유의하시고요. 그 다음에 조금 다치는 수가 들어있어요. 뭐 크게 뭐 사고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내가 이제 좀 가다가 넘어지는 수라든지 좀 가다가 이렇게 부딪혀서 다치는 수, 이런 수가 좀 들어있어서 조금은 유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용띠분들 뭐 금전이나 명예운 자체는 너무너무 좋아요. 삼재라고 해도 너무너무 좋긴 하지만 이분들 자체에 사람의 그 삼재가 사람으로 부딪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유의하시면, 특히 8, 9월, 10월 달에는 그런 구설 어떤 사람으로의 다툼수 좀 많이들 들어있으니까요. 그거 좀 조심 많이 하신다면 큰 나쁜 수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. 유의하시고 좋은 운기 받아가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